백화연 여러분들 만나러 또 왔습니다. 자, 오늘은 화연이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많이 느끼면서 겪으면서 갈등이 좀 있는 그런 노래를 가지고 왔어요. 요즘에 미스터 트롯에서 꽃사슴 아시겠죠? 눈도 크고 꽃사슴이라고 불려지는 장민호 가수님께서 노래를 그 영탁 씨의 작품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즘 아주 핫한 노래인데 제목이 조금 어려워요. 읽씹 안읽씹. 이렇게 어려운 거야. <laughs> 그래서 이 노래는 보니까 카톡이 왔을 때 읽고 씹는 건지 아예 안 읽고 씹는 게 더 나쁜지, 예, 요즘에 아주 풍자한 노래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 노래 한번 화연이가 먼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같이 가세요. 자, 짜라짜짜 에이 짜라짜짜 에이 에이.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젠 안 읽고 씹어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후후. 자, 알림 꺼놓지 마세요. 자, 화나게 하지 마세요. 그렇죠? 자, 헤이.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왜 선톡은 왜 한 거니? 도대체 신호 가던데 두 번만 울리고 끊어지던데 수신 거부한 거니? 나 보이스피싱이니? 내 톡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안 읽고 싶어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우후, 열받게 하지 마세요. 네. 내가 뭐 대출 전화냐 스팸 해놓게. 와, 여러분 공감하세요? 공감이 가나요? 가끔 전화 아니면 카톡, 그렇죠? 씹으셨다고요? 옛날에 껌 이렇게 씹으실 때처럼. 아, 그러면 열나요. 상대방이 속상하게 하지 마세요. 같이 더불어서 행복하게 가야죠. 자, 오늘부터 카톡 씹는 거 없기. 자, 그럼 화연이하고 한번 한 달씩 노래 재밌죠? 그렇죠. 재밌어요. 그래서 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밌는 노래. 자, 일십, 안일십. 그렇지? 헤이. 짜짜짜짜짜짜짜. 헤이. 헤이, 둘, 셋, 둘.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거기까지. 그치? 그럼 한번 가볼까요? 어렵다고요? 아이고, 뭐가 어려워요. 자, 여기서 보시면, 그렇죠. 여기서 보면 밥도 아닌데, 그냥 밥도 아닌데 좌우로 하시면 편해요. 그냥 밥도 아닌데 그럼 리듬 타기가 힘드시니까 좌우로 밥도 아닌데 밥도 아닌데 하고 외자 앞에 부정 하나 있죠? 8분 쉼표. 그러면 밥도 정박으로 들어가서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왜 뜸을 들이니 왜 뜸을 들이니, 그죠? 왜 뜸을 그래야지 그냥 왜 뜸을 들이니 이러면 안 되잖아, 그치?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왜 한번 해볼까요? 시작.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왜 그렇지. 그냥 대답이 없는데 왜 이러면 안 돼요. 와, 왜? 왜? 그거예요. 그래서 대답이 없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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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한번 해봐요. 옆으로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자, 여기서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거기까지 한 음절로 가시는 거예요. 마디 넘어갔다 그래서 왜 뜸을 들이니 하고 말을 거는데, 그죠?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거기까지 한 음절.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그렇게 가십니다. 그럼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밥도 아닌데 요새 뭐 밥 좀 드려요? 뭐 저기 밥솥으로 지가 알아서 다 되던데. 자, 그렇습니다. <laughs> 네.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자, 여기가 힘들죠? 왜 지가 선톡해놓고 지가 선톡해놓고 톡을 톡 쳐주면 돼요. 톡만 강조하면 돼. 톡 강조 안 하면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지가 선톡해놓고 시작. 지가 선톡해놓고 시작. 지가 선톡해놓고 그러죠. 지가 먼저 톡했다는 거야. 내가 먼저 한 게 아니라 지가 해놓고서 지금 나 몰라라 하는 거야. 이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지금 가뜩이나 날도 덥고 지금 요새 코로나 때문에 열받아 죽겠구만. 이게 열받게 만들어 시방이다. 네. 지가 선톡해놓고 지가 선톡해놓고 그 다음에 도대체 갑니다. 거기까지. 자, 그리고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거기까지. 쉽죠? 어렵지 않아요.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자, 한 번 더. 왜 지가 선톡해놓고. 자, 그렇죠? 자, 왜. 자, 헤이, 둘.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그렇죠. 아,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걸렸는데 왜. 거기까지. 우리는 왜까지 가는 거야. 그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아, 그지? 선톡해놓고 도대체 아, 미치, 아, 미치, 아, 섹시하게 그냥 아 미치겠네가 아니야. 아도 아니고 하잖아. 아 미치, 아 미치, 아 미치겠네. 그죠? 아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한 음절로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목소리 툭 쳐주면 되겠죠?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되셨니? 그렇지? 자, 한번 거기 가보겠습니다. 지가 선택해놓고, 자, 거기까지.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가볼게요. 똑같으니까. 자, 큐! 셋, 둘! 밥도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택해놓고 도대체 헤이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그렇죠. 여기서 열나 안 나 지금. 안 받으니까 열나죠. 그러면 안, 왜, 꽝, 안 받는데, 대, 안 받는데. 그 다음에 내 도 왜 씹어, 내 도 왜 씹어 할 때 안 되면은 좌우로 내 도 왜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내 도 왜 씹어. 하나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가성 쓰시면 돼요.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이러면 안 돼요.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씹어, 씹어. 아, 말 무섭다. 그치? 이렇게 무서운 말 써도 돼요? 그렇지. 옛날 같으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겠지. 근데 요즘에는 괜찮아요. 걸리지 않아요. 그래서 내 도 왜 씹어 하나씩 그냥 내 도 왜 씹어 이러면 안 돼. 그치? 안 되면 꽉 꽉 치고 빠져요. 내 도 왜 씹어 시작. 내 도 왜 씹어. 그렇다고 옆에 사람 때리지 마시고 열받으니까. 자, 그렇지? 내 도 왜 씹어. 하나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됐죠? 그 다음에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바빠. 빨리 처리해야 돼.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위에 딱 처리하셔야 뒤에 한 박자 쉽니다. 그죠? 내 도 왜 씹어. 셋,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셋, 둘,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그렇죠? 거기. 자, 그러면 아까 그 다이얼 답던 커브 찾기 왜 지가 선택해놓고 갑니다. 왜 안 받는데 왜 대, 씹어. 하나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하나 둘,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그렇지.
핸드폰 달고 살잖아. 하나, 둘. 이제는 안 읽고 씹어. 아우, 열받아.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와우, 이제 제대로 나왔다. 이제 제대로 걸렸다. 이제 어쩌 죽었다. 이제. 이제는 안 읽고 씹어. 그렇죠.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뭐야 지금 그거 아닌데? 이제는 안 읽고 씹어. 그렇지. 이제는 안 읽고 씹어. 하나, 둘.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한 번 더 시작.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시작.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laughs> 이거 안 돼 지금. <laughs> 이제는 안 읽고 씹어. 하나, 둘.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나빠, 나빠. 이 자식. 그치? 그거야. 그치? 그 다음에 핸드폰을 달고 살면서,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쭤볼게요. 카톡을 읽고 씹는 게 열이 덜 받으세요? 아니면 읽지도 않고 보지도 않고 안 읽고 그냥 씹는 게 더 열받으세요? 아, 그거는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그렇죠? 자, 그럼 갑니다. 이제는 안 읽고 씹어. 하나, 둘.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그렇죠? 자, 갑니다. 거기. 자. 공부 못한 그렇죠. 핸드폰 달고 살잖아. 하나, 둘. 이제는 안 읽고 씹어. 하나, 둘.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그렇죠. 나쁘죠? 하나, 둘, 셋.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그렇죠. 여기서 보면 내가 뭐 단톡을 쫙 가지고 와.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됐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자, 한번 갑니다. 내가 뭐 단톡방이냐. 셋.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그렇죠. 이제 2절 갑니다. 예, 예. 자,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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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자, 자, 헤이, 자. 음모 예령음 주세요. 음모. 하나, 둘, 셋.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자, 이거 한 번 제가 찍고 갈게요. 나도 잘 안 받지. 빨리 보내세요. 그냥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맛이 없어. 모르는 번호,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왜? 선톡은 왜 한 거니? 선톡은 왜 한 거니? 왜를 한번 톡 쳐주세요. 선톡은 왜 한 거니? 도대체. 그렇죠? 자, 갑니다. 나도 잘 안 받지? 빨리 보내시고. 자, 갑니다. 모르는 번호. 자, 큐. 둘, 셋, 둘. 하나, 둘, 셋, 둘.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왜? 선톡은 왜 한 거니? 도대체 하신호 가던데 두 번만 울리고 끊어지던데 수신 거부한 거니? 나 보이스피싱이니? 같이 내 톡 왜 씹어? 하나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하나 둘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하나 둘 핸드폰 살고 살잖아. 이제는 안 읽고 씹어. 아, 짜증나. 읽씹이 훨씬 더 나빠. 그렇지. 나빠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아이고 열받아. 우후. 한 번 더 힘내시고. 내가 뭐 대출 전화냐. 스팸해놓게. 와우. 그렇죠. 하고 배운 대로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몸도 좌우좌우 움직이시면서 갑니다. 찌릿하시죠? 자, 가보겠습니다. 큐! 자, 큰 소리로 괜찮습니다. 헐! 앞으로는 핸드폰 씹지 않기로 약속하시면서 가게요. 헤이! 자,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둘. 밥도 아닌데 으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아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하나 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하나 둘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헤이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안 읽고 싶어. 헤이 둘 안 읽씹이 훨씬 더 나빠.
나쁘죠? 열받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그렇죠? 아우, 열받아요. 날도 더운데 열받아 죽겠어요. 그렇죠? 덥지요? 그렇죠? 헤이 헤이 막 흔들어. 예. 멋있다. 자, 야무지게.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혹시 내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왜 선톡은 왜 한 거니? 도대체 신호 가던데 두 번만 울리고 끊어지던데 수신 거부한 거니? 나 보이스피싱이니? 내 톡 왜 씹어? 아우 성질나. 읽은 거 다 아는데 씹어. 아우 성질나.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해도 이제는 안 읽고 씹어. 어떡해? 안 읽실이 훨씬 더 나빠. 그렇지. 열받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오예. 자, 열받지 마시고. 그렇죠. 헤이. 자, 겁내 마시고. 하나, 둘, 셋. 내가 뭐 대출 전화냐? 스팸해놓게. 우후, 예. 어때요? 양심이 찔리신다고요? <laughs> 그렇죠. 저도 그랬어요. 그렇죠. 받기 싫을 때 뭐 안 받고 씹는 거지 뭐. 가끔 껌도 씹는데 뭐 핸드폰이라고 뭐 씹겠어요? 그죠? 가끔씩 씹어주세요. 네. 오늘은 화연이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노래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